네, 반갑습니다. 투고달입니다. 오늘 칠월 오일이네요. 월요일 첫 주를 시작하는 날인데, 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의 대량 순매수 그리고 기관의 순매수에 힘입어서 천사십칠 포인트, 천 포인트를 완전히 안착 돌파하는, 어, 굉장히 좋은 흐름이 코스닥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반면에 코스피 같은 경우는, 어, 아직도 이제 그 대형주들의, 어, 시가총액 대형주들이죠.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가 크게 아직 방향성을 못 잡고 있는 가운데서 횡보를 하고 있어요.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요, 음, 전체적으로 이제 시장의, 어, 분석을 한번, 어, 해드리도록 하려고 합니다. 어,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조만간에 있을, 어, 시장의 어떤 방향성 그 부분을 가늠하고 여러분들이 어느 쪽으로, 어, 이 혼조장세에서 지금 같은 장에서 어느 쪽으로 포커스를 좀 맞춰야 되는가. 어, 그동안 이제 저희 투고달에서 배터리와, 어, 반도체 장비 쪽에 이제 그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그거와 일치하는 그런 내용의 이제 오늘 시장 분석 그런 부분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자, 먼저, 어, 보시는 화면이 시가총액 그 코스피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 순위입니다. 오늘 현재예요. 장중에. 자, 상위 이제 그 넘버 원, 투를 보면은 반도체죠. 그리고 넘버, 어, 쓰리, 포, 어, 삼, 사 위가 플랫폼이죠. 그리고 엘지화학 배터리죠. 삼성전자 우선주는 이 앞에 있기 때문에 제외를 하고, 삼성바이오로직스 바이오, 현대차 자동차죠. 그리고 에스디아이 배터리, 셀트리온 바이오, 그리고 십일 위에 있는 기아 차죠. 이거 앞에 이제 그 삼성전자 우선주를 빼고 나서는 상위 열 종목을 이렇게 놓으면 기아까지, 어, 놓으면은 크게 보면은 반도체 두 종목, 플랫폼 두 종목, 배터리 두 종목, 그리고 바이오, 바이오 두 종목, 자동차 두 종목 해서 열 개가 골고루 이렇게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죠. 어, 과거에 이 시가총액 상위 열 종목 안에 들어가는 이 종목들이 그 시대, 어, 당대를 주도하는 주도주다. 그리고 대장주다. 어, 이 종목들로 인해서 파생되는, 어, 기타 코스닥 종목과 중소형주, 이쪽으로 계속 움직인다. 어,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어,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서 좀 잘 알고 이쪽으로 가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외에, 어, 포스코, 어, 소재죠, 이제는. 자, 엘지전자 여러분들 잘 알고 있죠. 이제는 그, 어, 자율주행 전장 부품 쪽으로 해서 특화되는 사 차 산업 쪽으로 앞으로, 어, 크게 키워나가는 그런 부분을 갖고 있고요. 엘지생활건강, 어, 전통적인 가치주죠. 그리고 현대모비스, 현대기아차에 납품하는 부품 넘버원이죠. 그래서 전부 이쪽으로, 어, 이 다섯 개 섹터가 향후에 번갈아 가면서 계속해서 주도권을, 어, 계속해서 주거니 받거니 하는 그런 장세를, 어, 볼 수가 있다. 그렇게 봅니다. 현재는 시장에서 카카오가 신고가를 뚫어나가면서, 어, 굉장히 좋아 보이는 그런 형상이 되지만은 버블의 영역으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무작정 쫓아가다가는 굉장히 좀 큰, 어, 위험에 처할 수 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다음은요. 자, 코스닥의 이제 시가총액을 좀 봐야 되겠죠. 자, 코스닥 시가총액을 보게 되면은 넘버 원, 투는 부동의 바이오죠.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그리고 이제, 어, 삼 위와 사 위가 현재 카카오 게임즈와 펄어비스. 자, 이 게임주죠. 엔터. 자, 에코프로비엠. 그동안 우리 투고달에서 소개해드리고 신고가를 계속 뚫어나가는 배터리 소재. 자, 씨젠은 진단키트. 이거는 이제 제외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씨제이이엔엠 엔터죠. 지금 신고가 굉장히 세게 치고 나가죠. 알테오젠 바이오. 그리고 에스케이머티리얼즈 소재죠. 에이치엘비 바이오. 이것도 시가총액에서 이제는 서서히 멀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휴젤 보톡스 넘버원인데 최근에, 어, 대형 그룹사에서 인수전이 활발히 있으면서 신고가가 나오고 있어요. 자, 리노고 마찬가지로 소재 장비죠. 스튜디오 드래곤 엔터. 엘엔에프 저희 투고다에서 소개해드린 배터리 소재. 자, 솔브레인 소재주죠. 자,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이제 그 씨젠 진단키트 지난해 큰 폭의 상승을 했고 향후에 뭐 진단키트 뭐 이런 부분은, 어, 크게 뭐 이렇게 영향을 안 받는 그런 정도로 해서 제껴버리고요. 그리고 에이치엘비 마찬가지로 제끼고요. 휴젤 지금 이, 어, 엠앤에이 이슈 때문에 신고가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제껴놓고요. 자, 그 외에 이렇게 좀 놓고 보면은 크게 보면은 이 셀트리온, 어, 넘버 원, 투 이거 바이오, 이건 부동의 이제 일, 이를 계속해서 가지고 있는데 셀트리온 제약은 조만간에 역전이 될 수가 있죠. 어, 그리고, 어, 크게 보면은 게임, 엔터 같은 요런 플랫폼, 어, 카카오나 네이버가 넘버 쓰리, 넘버 포, 어, 코스닥, 어, 코스피에서 주도권을 잡고 있기 때문에 게임과 엔터 거기에 속하죠. 그 다음에 배터리, 어, 배터리와 자, 배터리 소재, 그리고 아이티 소재.
크게 보면 이렇게 나눠져요. 코스닥은. 그래서 바이오와 엔터, 그리고 배터리 소재, 아이티 소재. 그 아까, 어, 이전에 봤던 코스피의 대장주 다섯 개 섹터에 다 속하는 중소형 납품업체들이죠. 결국은, 어, 파급 효과가 이런 식으로 넘어간다. 어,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주 안점은 최근에 저희 투고달에서 배터리와, 어, 반도체 장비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지금 플랫폼 같은 경우는 플랫폼 플러스 엔터죠. 어, 이쪽은 신고가를 굉장히 키워나가면서 버블의 영역으로 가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올 순서를, 어, 말씀을 드리면서 소개를 해드리는 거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장의 어떤 큰 틀 변화 이런 거를 꼭 염두에 두고 포커스를 맞춰서, 어, 투자를 하다 보면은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다음은 자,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한번 차트를 통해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카카오가 현재 시장과 무관하게 그냥 내 올라가고 있죠. 엄청나게 급변을 하고 있어요. 시가총액 여기가 이제 팔만 사천오백 원이었는데 지금 현재 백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십칠만 삼천 원을 고점을 찍고 지금 혼조를 보이고 있죠. 자, 그런데 자, 이 카카오가 여기서 돌파하기 직전에 어떤 현상이 나오냐, 삼성전자, 엘지화학, 현대차의 그 차트를 보게 되면은 이 회사들 전부 다 보면은 올해 일월 달에 고점이에요. 그쵸? 이 세 종목이. 자, 일월 달에 고점인데 여기 이 고점을 찍기 전에 버블을 키워나왔던 이 시기, 어, 요런 시기에서 카카오는 거꾸로 조정이었죠. 자, 지금 카카오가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어, 뉴스들이 나오면서 시세를 굉장히 급변을 하고 있는데, 이때 카카오가 요 당시, 어, 지난해 사 분기에, 어, 계속해서 죽을 쓰고 있는 요런 단계처럼 지금 현재 삼성전자, 엘지화학, 현대차 이 삼 대장이 똑같은 모양을 그리고 있어요. 어, 여러분들은 지난해 보면은 카카오가 옆으로 이렇게 쭉 누워서 이렇게 있을 때 시중에서는 삼성전자, 엘지화학, 현대차 해서 온갖 좋은 뉴스들이 연말 연초에 나오면서 개미꼬시기를 굉장히 많이 했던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런데 결국은 여러분들이 다 내던지고 이쪽으로 올라탔을 때는 이미 끝물이었죠. 단기적으로. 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카카오가 지금 온갖 좋은, 어, 자회사 상장 이슈라든가 여러가지, 어, 무궁한, 아주 무궁무진한, 어, 미래의 어떤 성장을 모토로 해서 좋은 얘기가 나오면서 이미 이렇게 올라 있어요. 어, 이 당시를 현재 이렇게 대입을 해보면 똑같은 형상이 나오죠. 그래서 지금은 이러한 카카오 해서 여러분들이 카카오는 이러한 시점, 작년 그 이 연말, 어, 다 이렇게 그 조정을 보일 때, 조정을 보일 때, 어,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나 삼성전자나 엘지화학, 현대차로 현혹돼서 들어갔을 때 거꾸로 카카오를 들어갔으면은 이렇게 해서 되는 거고, 지금 현재 카카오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쫓아가는 게 아니라 반도체, 배터리, 자동차 이쪽으로 해서 들어가 준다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될까요? 향후 그림은 불보듯 뻔하다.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어, 이해되셨으면은 꼭 요 부분을 저희 투고달에서 소개해드리는 그런 내용을 토대로 해서 투자의 개념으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자, 상위 종목을 또 이제 봐야 되겠죠. 자, 지금 이 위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카카오를 그대로 놓고 있는 상태에서, 자, 삼성 바이오로직스 아직 신고가를 못 뚫고 있죠. 어, 왔다 갔다 이렇게 혼조적인 어떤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요. 자, 네이버 신고가를 돌파가 나오지만 카카오와 같은 탄력은 아니죠. 결국은 이 카카오는 한 종목, 현재 어, 시장이 전체적으로 조정이고 혼조장세인데 얘 혼자 수급이 몰려서 버블을 키워나가는 그러한 것을 말해주는 거죠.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의 이 등이죠. 마찬가지로 느슨하게 카카오의 요 모습과 동일하죠. 자, 기아 마찬가지죠. 어, 현대기아차 넘버 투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 완만한 플랫폼을 형성을 하고 있죠. 엘지전자 마찬가지로 플랫폼을 굉장히 견조하게 갖고 있어요. 결국은, 결국은 이 카카오 지난해 사 분기 요 시기의 모습이 그대로 어, 재현이 다 되고 있죠. 어, 요거를 꼭 염두에 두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투고달에서 이제 말씀드리는 종목군들, 자, 카카오를 이렇게 보게 되면은 카카오가 이렇게 그 급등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포스코가 지금 현재 조정을 보이고 있어요. 어, 먼저 그 버블을 키우고 조정을 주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에스디아이, 어, 배, 어, 배터리의 넘버 투 역시 마찬가지로 수렴을 보이고 있고요. 이노베이션 마찬가지로 수렴을 보이고 있죠. 어, 결국은 이게 신고가를 어느 쪽이 먼저 넘어가느냐에 따라서 향후 주도권, 현재 이렇게 그 코스피 지수가 옆으로 기어나가는 과정에서 돌아나가는 그런 형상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미리, 어, 너무나 많은 쪽으로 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심리를 발동하는 것보다는 그 다음에 추세를 기다리는, 어, 쪽으로 해서 저점 매수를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분할 저점 매수. 자, 다음은, 어, 수급을 한번 좀 봐야 되겠죠. 자, 최근에 코스피 수급을 이렇게 보게 되면요. 어, 지난 일월 달부터 현재까지 외국인은 약 십팔조 원을 그 코스피 시장에서 매도를 했어요. 기관은 총 삼십육조 원을 매도를 했고 개인이 오십육조를 샀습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어, 개인이 코스피에서 계속해서 육 개월 동안 매수를 하다 보니까 결국 어때요? 박스를 계속 그리게 되죠. 그 와중에 제일 큰, 어, 장기 투자의 성격이 있는 외국인 십팔조 원을 팔았고요. 어, 연기금 역시 마찬가지로 십구조 원을 매도를 했어요. 어, 결국은 이쪽에서 포커스를 맞춰주는 쪽으로 해서, 어, 아까 오 대장, 어, 코스피 시가총액의 오 대장, 바이오, 배터리, 반도체, 자동차, 그리고 플랫폼이죠. 어, 이 중에서 이게 수급의 변화가 나오는, 먼저 나오는 쪽이 그 다음에 카카오 이후에 대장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다음은 자, 코스닥입니다. 자, 코스닥은 앞서 봤던 코스피와 다르게 수급이, 어, 변화가 크게 나오고 있어요. 어, 지난 유월 십칠일, 십칠일을 기점으로 해서 외국인들이 천억 원대, 어, 큰 폭의 대량 순매수, 그리고, 어, 연기금이 꾸준히 순매수를 하고 있죠. 유월 들어서. 어, 누적 포지션으로 보게 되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순매도, 일월 달부터는 순매도지만 외국인은 이 유월 십칠일 이후에는 굉장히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역전을 시키고 있어요. 어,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연기금 같은 경우는 코스피 시장에선 약 십구조 원을 매도를 했는데 코스닥에서는 누적 순매수가 육백억입니다. 그런데 최근 유월달 이후에 보게 되면은 굉장히 더 많은 강력한 매수가 연기금을 통해서 들어오고 있죠. 사모펀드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어, 보험사, 투신 해서 유월 이후에 코스닥의 수급 주체들이 굉장히 강한 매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천 포인트, 코스닥 천 포인트가 돌파하고 안착을 한 상태에서 오늘 같은 날 또 신고가가 나오는 이런 형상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지금 현재 이렇게 외국인과 연기금이 코스닥 시장에서 엄청나게 매수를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월 십칠일 이후에, 유월 십칠일 이후에 외국인하고 연기금이 코스닥을 주도를 하고 있어요. 수급을. 자, 그럼 어느 종목을 샀는지를 좀 봐야 되겠죠. 자, 먼저 외국인을 보게 되면은 넘버 원이 에코프로 비엠입니다. 저희 투구달에서 소개해드린 종목인데, 이 종목을 유월 십칠일 이후에 구백억, 무려 구백억을 순매수를 해요. 그 다음에 피아이 첨단 소재, 자, 오스템 임플란트, 에스엠, 덕산네오룩스, 메디톡스, 카카오게임즈, 뭐 차바이오, 티씨케이, 에스케이머티리얼즈 이렇게 보게 되면은 순매수 종목을 보게 되면은 벌써 배터리 소재만 해도 넘버 원을 해서 월등히 어마어마한 숫자를 사고 있죠. 어, 그 다음에 피아이 첨단 소재, 어, 소재주죠. 아이티 소재. 자, 그리고 에스엠 엔터죠. 자, 덕산네오룩스 저희 투구달에서 소개해드린 종목이죠. 지난 사월 말에, 어, 신고가 엄청나게 권역에서 좀 매수를 했으면 약 사십 퍼센트 그런 부분의 수익이 달성이 되는 상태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백칠십억. 카카오 게임즈, 아까 저희가 말씀드린 대로, 어, 이 수급, 수급의 주체가 전부 다 상위에 랭크된 다섯 개, 오 대장 쪽에 다 속해 있죠. 자, 연기금의 순매수 종목도 한번 볼까요? 씨제이이엔엠 엔터죠. 자, 메디톡스, 자, 엘엔에프, 저희 투구달에서 말씀드린 종목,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 마찬가지로 삼이사이를 형성하면서, 어, 누적 순매수가 백육십억대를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천보라는 종목 마찬가지로 배터리 소재, 그죠? 자, 그 다음에 카카오 게임즈, 그리고 에스케이 머티리얼즈, 시가총액 상위 소재주죠. 자, 아이티 소재와 어, 지금 외국인과 연기금이 주도해서 코스닥을 끌어올리는 이러한 수급의 주체의 종목들이 대부분 말씀드리는 아까 코스피 종목의 오 대장 종목 내에 다 속해 있죠. 자, 그럼 이 중에서 가장 안 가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갈 수 있는 종목군들을 저희 투구달에서 지난주, 지지난주 약 삼 주 전부터 배터리 소재와 반도체 장비 쪽으로 해서 지금 소개를 드리는데, 어, 현재 이 시장이 이렇게 해서 횡보 조정을 보이다가 방향을 위로 틀든 아래로 한번 더 흔들고 위로 틀든 이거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결국은 이 안에서 놀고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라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투구달에서 그동안, 어, 소개해드린 종목군들, 어, 다시 한번 점검을 해 보시면서 아직 안 간 거, 아직 안 오른 종목군들 위주로 해서, 어, 보신다면은 결국은 이 카카오나 이 뭡니까? 현재 카카오가 이 사 분기에 이렇게 눕혔을 때 모두가 삼성전자에 눈이 팔려 있을 때, 엘지전자에, 엘지화학에 눈이 팔려 있고 현대차에 눈이 팔려 있을 때 이렇게, 어, 삼, 사 개월 동안 눌림 조정을 준 종목이 결국은 위너가 됐고요. 자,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카카오는 여러분들의 눈을 현혹시키지만은 그 밑에서 물밑 작업을 계속하고 있는 이러한 대장주들, 결국은 추가적으로 추세가 깨지는 게 아니죠. 추세가 깨지는 게 아니에요. 지금 장기 이평선을 강하게 지지를 하면서 굉장히 수렴, 수렴, 수렴. 여러분들이 지루해서 보유해서 있다가 지루해서 카카오가 더 가나 보다 해가지고 이쪽으로 팔고 올라가는, 팔고 옮겨가는, 팔고 올라가는 그런, 어, 수급을 여러분들의 개인들의 어떤 그 지루한 수급을 뺏어나가는 그러한 수급의 이동 절차가 이루어지고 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처럼, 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이 횡보 조정, 그리고 수렴을 시키는 이런 장세가 다소 지루하고, 어, 굉장히 좀 그 내가 좀 뒤처지는 듯한, 카카오를 못 잡아서 뒤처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어, 한순간의 어떤 판단의 착오가 지난해 연말에 모두가 좋다는 이런 것들을 배팅을 해서 지난 육 개월 동안 고초를 당하고 결국은 손절을 할까 말까 고민하는 그러한 누를 또 범할 수가 있다. 그것을 방지하고자 저희 투구달에서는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앞으로 더 갈 수 있는 종목들을 아직 안 오른 상태에서 누구도 거들도 안 보지만은 향후에 진주가 될 수 있는, 어, 종목들을 소개해 드리고 있으니까, 어, 과거 영상을 통해서 한번 점검해 보시고, 어, 아직 안 오른 종목군들 분할 매수 유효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어, 어떤 종목을 말씀드리는 것보다도 현재 시장 변화, 어, 칠월 이제 초고, 어, 하반기 전략, 그리고 내년을 위한 큰 전략을 세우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포커스를 맞추셔라 라는 의미로 준비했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가 성공 투자를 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오늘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